한 컨대 한 컨대 위로.
마지막 삼이었어. 다운이야, 다운이야, 다운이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일, 이, 삼.
쇼퍼.
패스. 어, 쇼대, 쇼대, 쇼대. 같이 싸워줄게, 같이 싸워줄게.
쇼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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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대.
응.
나이스.
나이스.
피 오십 피 오십.
쇼,
일 대일.
쇼진, 쇼진.
나이스.
나이스.
와우.
블루다.
근데, 아, 씨발.
아, 미안, 나 죽어. 와, 살았어.
아, 나, 나, 오픈이야, 오픈이야.
야, 롱폭 그냥 바로 까고 싸울게.
어. 오케이.
좋아.
기반.
아광. 얘네 근데 억각 안 한다.
나 땡길 거.
나이스.
나이스.
두 명 땄어.
아, 왼명 라플? 왼명 라플?
오케이. 먼저 할게. 바보 점프.
응.
온다. 쇼다, 쇼다, 쇼다,
슈다 슈다.
예, 라플 자리, 라플 자리.
쇼다. 쇼린, 쇼린?
나이스.
나이스.
오호.
좋다.
오호호호. 오호. 어, 쇼다. 아, 어.
쇼다, 쇼다. 알까?
너무 때리고 진짜 귀엽다.
길게?
억각장.
나이스.
나이스.
함단 함단 함단. 패스 모름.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압록,
머리 있는 것 같아.
머리, 머리, 머리.
압록. 빠졌다, 빠졌다. 머리 다운.
머리 짤, 머리 짤.
아, 죽어. 허리까지. 쇼린, 쇼린.
쇼대 필.
피삼십삼? 제트, 제트 피삼십삼. 몰라.
인들 슈 인들 슈 인들 마지막.
폭 깔 것 같은데.
음, 얘네 폭 있어.
한 발. 어, 이거 찍혔다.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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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벨 찍혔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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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어, 있었어, 있었어.
미니벨 찍혔어.
어.
나이스.
필다운 필다운.
다행이다. <laughs>
아, 족박았네.
아니, 아니야.
어, 다행이다.
나이스.
오호호호.
제 컨사인 줄 알았나 보다.
굿.
비비면서 쏠 때. 잘했다, 잘했다, 이거. 롱폭 하나.
겹게 꼽아볼게, 그냥.
응.
박스 한 발.
겹게 다운이야?
인체킹.
딱.
쇼다.
끄다.
쇼다 피.
억각 다운, 억각 다운. 쇼다 빠졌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도 쇼 땡길게, 이거.
머리.
머리, 머리.
나, 아, 머리 있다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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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솔라.
머리, 머리, 머리에 쇼다.
머리 슈다 슈다 필 슈다 필. 아 이게 뭐야?
머리 다운.
압록, 압.
아, 폭 하나 빠지면 가자. 형, 붙어볼래?
슈아폭.
하나 잡아줄게.
영차.
고정 다운이야. 왼쪽 하나, 왼쪽 하나. 쇼 뚫이야.
부활해.
다 다운, 다 다운. 쇼 뚫어놨어. 왜, 독사, 독사.
또, 슈아프, 슈아프.
풀자 풀자 풀자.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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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화덕다리 필,
나 뺐다.
필, 얘 필,
화덕다리 필. 나이스.
얘, 얘 아까 머리 땡기네.
얘 필. 얘 필이야.
머리 머리 머리.
이독이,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컵.
피 육십 피 육십 한 박았어.
와, 선사 나왔어. 나이스.
나이스.
지라미, 어, 그냥 빼네?
와, 이걸 포기를
어, 이걸.
오우, 나 같으면 헬피드 방.
할만한 거 아닌가?
그치. 머리풀 빡세게 하면, 뚫타면 가능한데. 잘했어요, 우리 팀.
나이스요.
어?
좌도? 어?
나 변신 좀?
나이스.
쇼디, 쇼디. 아, 이거 나온다.
내 뒤로 와도 돼.
아깝다.
나 좀 길게 쬐게 이거.
아,
뭐야 어디야?
아, 미안해.
삼 미, 삼 미 다운, 삼 미 다운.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좀 나풀 붙으면 나 그 왼쪽만 노릴게 원점으로.
응.
음, 찍어줄게.
아니면 나 패스 한 번만 해도 되나? 나 포기했어.
어, 좋아, 좋아. 패스. 해.
둘, 셋.
그리고 안 보여. 총 안 쏜다.
안 썼어.
나 이폭 가고 온다.
아 컨디 열 빠졌어.
컨디?
방 컨디 빠졌어 방금.
찍어줄게, 찍어줄게. 삼 컨대, 삼 컨대 머리폭! 아, 슛, 슛은 못 찍었어, 슛은 못 찍었어. 삼 컨대 열고 있었다, 이거.
나 권총 찍을게.
잠시만. 기다려봐.
아 설대비?
솔직히.
설대 안으로 들어갔어.
내 설커리 깔 같이, 응.
응.
아 쓰리깡에 설대, 쓰리깡에 설대. 우리 필이야.
손을 밀어줘. 손을 밀어줘.
얘가 나온다. 설대 나왔어. 설대 나왔어.
권한이 없어. 그냥 갈게.
피 칠십이고 알갈 끝. 이제 알갈 끝. 앞강 빼꼼만 계속.
미친놈 아니야.
어, 이걸 들어?
와 근데
나이스.
나이스!
겁대가리도 없다.
와, 이걸 들어?
어이, 잘
와.
<laughs> 야 이걸
잡았다.
레드팀 승리.
<laughs> 돌 생각을 해?
덜던 예측 불가인데? 어.
쟤, 쟤 예측하면 안 돼.
중.
하나 둘 셋.
어?
조정 다운이야?
나 멀었어.
나이스.
아 벅. 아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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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소리, 소리, 소리 한 대! 아이고. 피치집?
안
뭐야?
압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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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록,
나와.
압노 압노 압노.
압록, 압록 있어, 압록 있어.
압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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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록! 떼줘야 돼! 압록만.
나이스. 얘 얘 한 대 박은 애야.
나이스, 얘 슛! 얘 권총 한 대! 피치집 아니고 피치집 쏘자.
아 먹극자. 이미 먹극자. 설대로 위로.
절대, 위,
설대 위로.
대, 커니?
아도,
피는 칠십 몇이야.
컨디 가는 모션인데, 모르겠다.
설컨 타임 마지막. 아, 나 포기했어.
응? 얘도 폭 있나?
녹디 없으면 컨디 머리일 것 같아. 피 칠십.
일 대일 아니야?
응, 맞아. 일 대일이야.
한 발.
응, 씨발아.
뭐야?
뭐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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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까비?
이 새끼 어딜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는 거야?
얘 근데 내, 내 소리, 내 소리 못 들었나? 나 다 셌는데?
거꾸로 들었나봐.
어. 오른쪽, 오른쪽. 압록, 압록, 압록.
샤프.
압록 다운이야, 압록 다운이야.
애들 압록. 나이스, 나이스. 얘 압록.
아, 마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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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임 떴어, 에임 떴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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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컨디 같은데?
폭 조심해.
설대클.
나 삼 미 깔게.
아, 섞어놔. 와, 쏘리. 아. 빨리 오 조심, 빨리 오 조심.
설커나, 설커 하나.
섞어놔. 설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피 사십.
피 사십.
설대, 설, 쓰리깡, 쓰리깡, 알갈이야.
야, 폭 들었다, 폭 들었다, 폭 들었다, 폭 들었다고.
빼봐, 빼봐.
빠질게, 빠질게.
폭 보고 쓸라나 본데.
음.
잠깐만.
사십이야.
아, 쓰리깡이다, 쓰리깡이다.
쓰리깡, 쓰리깡.
머리.
어?
머리 피 사십이.
아.
쇼링 건. 다시 도는, 머리, 머리 보는 모션.
중.
셋 한번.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샤우도 나이스.
나이스.
나 먼저 패스할게.
응.
하나, 둘, 셋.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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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몰라.
오쪽, 샤프, 샤프. 왼쪽, 쇼 왼쪽.
우리 쇼포.
화독살이 다운, 화독살이 다운.
잠깐만.
얘 쓰리깡인가?
어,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에서 설대 가는 모션이에요.
설대포 깔게.
우리 앞강 깠어.
머리 클리어 뛰는 중.
컨디 조심.
어.
뭐, 나이스.
머리 땅, 머리 땅.
나이스, 나이스.
나 컨디 닫았어.
하나 빠지고.
머리 폭도 빠졌어.
포크, 포크.
포크시야?
나 머리 음.
어, 포커시야, 포커시야.
아, 컨디를 안 싸워줄게 이러면. 그냥 싸우지 말자. 상품.
사우도 있었다.
어, 있었다. 설커납, 설커납. 내가 건들고 질러줄게.
쓸까, 쓸까? 아,
쓰리깡 깠어, 쓰리깡
아이고.
아,
아, 쏘리, 쏘리, 쏘리.
깠어.
포, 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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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머리, 하나, 머리, 하나, 머리,
쓸까, 깠어, 깠어.
나이스, 나이스,
머리.
어, 머리
나이스, 나이스.
얘가 머리 아니야? 아니, 설대야.
안 보이냐?
얘가, 얘가 설대, 얘가 설대.
야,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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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설대, 설대, 설대 나왔다. 두 대,
아니야.
나왔다.
두 대, 필, 필, 필.
아, 다행이다.
나이스.
<laughs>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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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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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지른 건 없다.
머릿길, 머릿길 폭, 머릿길.
머리 숫자 일, 완전 숫자 일.
어. 빼는 거 한 번만 볼게.
머리 다운, 머리 다운.
숫자 일 다운.
머리 땅, 머리 땅.
나이스. 패스 없긴 해, 아직.
설대 가는 모션 보여주고 뺄게.
음.
머리, 머리폭 대기 되나, 이거?
나 이제 오픈할까?
머리, 머리, 깜짝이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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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나이스! 아이, 씨발, 뭔데?
아, 얘 왼벽이야, 왼벽이다.
네, 정면, 정면.
<laughs> 오픈, 오픈.
얘 폭 있을라나?
쇼답, 쇼답 있었다.
아.
머리, 머리, 머리.
꺾자. 나이스.
다운 떴어.
나이스.
나이스.
설대 위 끝자락에서.
Z, Z.
나 라플 뺄게.
머리 질렀다? 폭 까고 지른 거야.
어, 쏘다리 했어, 한 대.
얘 폭 없어?
쇼답 다운.
쇼답! 나이스, 나이스.
와.
그 애들 작업볼 때 제트제트가 자꾸 그, 폭 까준다.
응.
사우도나 설커나 막 이런 거 까준다. 설대 쪽이나.
와주는.
사도 하나 까고 딱 작업보던데.
어.
어, 쇼 네시 한 발을 쏘고 그냥 업가 바로 떴네. 나 인구 좀 한번 할게.
어, 알겠어.
예.
나 컨디 왼지야, 정클. 삼박. 아, 열렸다. 아, 이상하게 하네.
길게.
길게.
삑이야, 삑이야, 삑이야.
어딨어, 살았다.
야, 빠져도 돼, 찬영아.
어, 나 빠진다.
사운드 깔 수도 있고. 어.
차라리 컨디 버닝 띄워줄래? 사십? 일로 와볼래?
응, 해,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컨디버니.
내가 원점, 나필. 권총 조심.
내가 알아서 따닥 낼게.
육초야.
쳐놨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둘.
자기도 빠져도 돼.
응.
아까 없다.
한 박, 한 박, 한 박에 왼벽, 한 박에 왼벽.
오케이, 오케이.
달려붙고 와, 이제.
응.
어, 저렇게 간다고?
머리 백 샷을 놀자.
길게.
롱폭 하나 까놓을게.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빽빽빽빽빽빽빽빽.
머리라고? 고가폭 깔게. 고가폭 깠거든?
아, 나 그냥 한번 갈게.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어어, 편하게.
머리, 머리, 머리. 나 오픈.
머리 따, 머리 따.
나 오픈이에요.
쇼다!
아,
나 둘
박스, 박스.
칠십.
다 피 육십에 칠십. 슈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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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딘. 피 육십에 칠십.
나이스.
나이스. 이 대일. 나 컨대 할게, 그냥.
여기까지 다시.
미친년처럼 돌아.
슈딘, 슈딘.
나이스.
나이스.
존나 다시.
어, 어.
나 인코스. 잭.
잠깐만, 여는 거 반샷이야, 쟤. 이 등 반샷.
확인.
오케이. 이거 길게 각 원점 조심. 아까부터 길게 각 원점 뛰었어, 저 새끼.
또 있었다.
음.
하나만 더 버려주라. 이번에 싸울게, 그냥 여유 있어서. 쏘다 합시다.
내가 깔게. 인포.
길게, 길게.
격계, 격계도 반샷.
길게 가버리기.
우리.
어, 역전청.
안 돼, 일 등 뺏겼어. 반샷 두 명. <laughs>
역전청.
아, 에따, 이거 하향한다더니 진짜 하향했네.
왜 하향했어? 했어, 지금?